오늘의 쥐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 고민해왔던 재정 문제나 계획이 있었다면 새로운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방법이 당신의 재정 상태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검토하고 실행에 옮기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는 날입니다. 평소에 실천하기 어려웠던 운동이나 식습관을 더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오늘 발견한 방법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있거나 개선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다면 오늘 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소통 방식이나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통해 관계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에서 문제를 해결하거나 성과를 높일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부분이 있다면 오늘 발견한 방법을 통해 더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 당신의 커리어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명료함과 지혜를 상징하며 새로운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 6, 14입니다. 이 숫자들은 해결책과 성공을 상징하며 오늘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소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감정적인 갈등 없이 평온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금전적인 거래나 재정관리에서 신뢰를 바탕으로 협력할 수 있습니다. 작은 오해나 갈등이 생기더라도 미움을 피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해결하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며 하루를 보내세요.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멀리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면 몸도 자연히 건강해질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미움이나 갈등 없이 평화로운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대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피하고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협력에서 갈등 없이 원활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미움을 피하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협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팀워크가 중요한 날이니 긍정적인 태도로 동료들과 소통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연한 초록색입니다. 연한 초록색은 평화와 조화를 상징하며 미움 없이 하루를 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4, 27, 32입니다. 이 숫자들은 조화와 평화를 상징하며 오늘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욱 강화시켜 줄 것입니다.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원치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재정적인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재정 관리를 하세요. 무리한 투자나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고 재정 계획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원치 않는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보다 신체 상태를 더 세심하게 살피고 무리하지 않도록 하세요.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원치 않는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작은 오해나 의견 충돌이 크게 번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오늘은 새로운 만남을 위해 무리하지 않고 차분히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원치 않는 업무나 과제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변화나 추가 업무가 생길 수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상황에 맞게 대처하세요. 동료들과의 소통이 중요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회색입니다. 회색은 신중함과 차분함을 상징하며 원치 않는 상황에서 냉정하게 대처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5, 8, 16입니다. 이 숫자들은 신중함과 균형을 상징하며 오늘의 상황에서 현명하게 행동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토끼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그동안 고민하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재정 상태가 안정되면서 금전적인 걱정이 줄어들 것입니다. 오늘은 큰 지출보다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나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최근에 건강 걱정이 해소될 수 있는 날입니다. 만약 건강에 대해 고민하던 부분이 있었다면 오늘은 긍정적인 소식을 듣거나 상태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실천해온 건강관리가 결실을 맺는 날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그동안 쌓였던 걱정이나 불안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서로 솔직한 대화를 나누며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 대한 걱정을 덜고 더 긍정적인 태도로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와 관련된 걱정이나 불안이 해소되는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거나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마음을 편하게 가지고 업무에 임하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연한 녹색입니다. 연한 녹색은 안정과 치유를 상징하며 걱정을 덜어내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3, 27, 34입니다. 이 숫자들은 문제 해결과 안정을 상징하며 오늘의 걱정을 해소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오늘의 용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선택에서 신중함이 요구되는 날입니다. 중요한 재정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히 고민하고 여러 가지 선택지를 검토한 후 결정을 내리세요. 충동적인 지출이나 투자는 피하고 장기적인 이익을 고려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생활 습관이나 건강관리 방법을 선택할 때 신중해야 합니다. 새로운 운동이나 식단을 시작하기 전에 자신의 상태에 맞는지 충분히 검토하세요. 과도한 변화를 주기보다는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서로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감정적인 반응보다는 이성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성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중요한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선택을 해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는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 최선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 충분히 시간을 가지세요. 동료들과의 협업에서도 신중하게 의견을 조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진한 파란색입니다. 진한 파란색은 차분함과 지혜를 상징하며 신중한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4, 18, 36입니다. 이 숫자들은 신중한 판단과 균형을 상징하며 중요한 선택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뱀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조급함을 피하고 기다림의 미덕을 발휘해야 하는 날입니다. 당장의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성과를 위해 신중하게 재정 관리를 하세요. 새로운 투자나 큰 지출은 잠시 미루고 상황이 더 나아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급격한 변화를 주기보다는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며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몸에 무리를 주는 활동보다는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 방법을 선택하세요. 오늘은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자신의 건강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서두르지 말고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시간을 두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데 있어서도 조급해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상황이 전개되도록 기다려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중요한 결정이나 변화가 필요한 순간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기다리는 것이 최선일 수 있습니다. 상황을 신중하게 분석하고 최적의 타이밍이 올 때까지 인내하며 준비하세요. 동료들과의 협력에서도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은색입니다. 은색은 인내와 지혜를 상징하며 기다림 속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 27, 42입니다. 이 숫자들은 기다림과 신중함을 상징하며 오늘의 상황에서 인내심을 가지는 데 힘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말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재정적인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재정 관리를 해야 합니다. 큰 투자는 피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고 계획을 다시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체력적으로 다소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피로가 쌓이기 쉽고 몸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수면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건강관리에 있어 꾸준함이 중요한 날입니다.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다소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의 의견 차이로 인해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만 대화를 통해 차분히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으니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과제가 예상보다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며 동료들과의 협력에서도 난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차분하게 문제를 분석하고 단계적으로 해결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노력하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짙은 회색입니다. 짙은 회색은 현실적이고 차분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성적으로 대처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 26, 45입니다. 이 숫자들은 인내와 신중함을 상징하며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데 힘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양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그동안 겪었던 어려움이 해소될 수 있는 날입니다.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문제였던 부분이 해결되거나 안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기회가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올 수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재정 상황을 관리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그동안의 건강 문제나 불편함이 해소될 수 있는 날입니다. 꾸준히 관리해온 건강 습관이 결실을 맺어 몸이 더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칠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작은 갈등이나 오해가 해소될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싱글이라면 마음의 짐을 덜어내고 새로운 인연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에서의 어려움이 해결될 수 있는 날입니다. 동료나 상사와의 협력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으며 그동안 고생했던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밝은 노란색입니다. 밝은 노란색은 희망과 활력을 상징하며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4, 28, 31입니다. 이 숫자들은 문제 해결과 성취를 상징하며 오늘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기력을 회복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최근에 재정적인 피로감이나 스트레스가 해소되며 다시금 자신감을 가지고 재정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찾는 데 있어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그동안 쌓였던 피로가 풀리고 기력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영양을 섭취하면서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찾으세요. 오늘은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통해 활력을 되찾기에 좋은 날입니다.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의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작은 갈등이 있었다면 오늘은 이를 풀고 다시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자신의 매력을 회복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날 준비를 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에서 기력을 회복하고 다시금 의욕을 되찾을 수 있는 날입니다. 최근의 어려움이나 피로감이 사라지면서 새로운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동료들과의 협력에서도 활기찬 에너지를 나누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밝은 초록색입니다. 밝은 초록색은 회복과 재생을 상징하며 기력을 되찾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5, 29, 38입니다. 이 숫자들은 회복과 에너지를 상징하며 오늘의 기력 회복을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의 닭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목표를 실현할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그동안 계획해왔던 재정 목표나 투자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꾸준히 노력해왔던 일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자신이 세운 건강 목표를 실현할 수 있는 날입니다. 꾸준히 실천해온 운동이나 식습관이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오늘은 특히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이를 실천해보세요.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실현 가능한 목표를 함께 설정하고 이를 이뤄나갈 수 있는 날입니다. 작은 목표를 함께 이루면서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더욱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에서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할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과제가 있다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착실하게 실행해보세요. 동료들과의 협력에서도 실현 가능한 목표를 공유하고 함께 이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황금색입니다. 황금색은 성공과 실현을 상징하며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3, 27, 34입니다. 이 숫자들은 성취와 목표 달성을 상징하며 오늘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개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무리하지 말고 기본적인 재정 관리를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투자나 새로운 재정 계획보다는 현재의 재정 상태를 유지하면서 필요한 부분을 잘 챙기세요. 작은 지출이라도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오늘 반드시 식사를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식사를 거르지 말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챙겨 먹으세요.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기본적인 식사가 중요하니 오늘은 특히 잘 챙겨 먹는 데 신경 쓰세요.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 함께하는 식사 시간을 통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함께 식사를 준비하거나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이라면 누군가와의 식사 자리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바쁜 업무 속에서도 식사를 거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건강이 최우선이니 아무리 바빠도 점심시간을 잘 챙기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료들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이 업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연한 노란색입니다. 연한 노란색은 따뜻함과 에너지를 상징하며 식사를 잘 챙기면서 하루를 활기차게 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2, 25, 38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안정성을 상징하며 식사 시간을 잘 챙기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돼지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한 날입니다. 큰 이익을 노리는 투자나 무리한 지출은 피하고 현재의 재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여 계획을 세우세요. 수입과 지출을 꼼꼼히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재정 안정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자신의 몸 상태를 현실적으로 평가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무리한 운동이나 다이어트보다는 자신의 체력과 상태에 맞는 건강관리법을 선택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현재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좋습니다. 애정운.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현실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일상에서의 책임과 약속을 지키는 것이 관계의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싱글이라면 이상형에 집착하기보다는 현실적인 관점에서 인연을 찾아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에 있어 현실적인 목표 설정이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높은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현재의 역량과 상황을 고려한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이를 착실히 이뤄나가세요. 동료들과의 협력에서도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베이지색입니다. 베이지색은 안정감과 현실성을 상징하며 현실적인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3, 26, 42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현실적인 성취를 상징하며 오늘의 결정을 이끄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